고요한 밤, 하늘을 수놓은 무수한 별들을 바라본 적 있으신가요? 그 광활한 어둠 속에서 반짝이는 작은 빛들을 보며 우리는 어디에서 왔고 이 거대한 우주 속에서 우리의 존재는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인류의 가장 오래된 질문에 대한 답을 가장 현대적인 과학, 바로 천문학과 물리학의 눈을 통해 찾아보는 특별한 여정을 떠나려 합니다. 잠시 귀를 기울이시기 전 하나님의 은혜가 담긴 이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의 여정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진리를 찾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밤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이정표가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한 과학자의 개인적인 경험에서 시작됩니다. 수천 명의 무신론자들과 인터넷으로 토론을 벌이던 어느 날 아일랜드의 한 과학자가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신의 책을 읽고 이 세계를 만든 어떤 지적인 원인이 있다는 이신론까지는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어떻게 기독교의 유신론으로 더 나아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로까지 연결될 수 있나요? 오직 천문학과 물리학의 증거만으로 말입니다. 이것은 매우 날카롭고 본질적인 질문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저 차가운 우주의 법칙 속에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세 가지 단계를 통해 그 답을 찾아가고자 합니다. 첫째, 천문학적 증거를 통해 시공간을 초월하여 이 우주를 창조한 원인자가 존재해야만 함을 증명할 것입니다. 둘째, 그 원인자가 단순히 막연한 힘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우주를 설계한 인격적이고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이심을 밝힐 것입니다. 셋째, 그 인격적인 하나님께서 왜 수십억 인류를 죄와 악의 성향으로부터 구원하시려는 구속의 계획을 가질 수밖에 없었는지를 탐구할 것입니다. 저의 이야기는 일곱 살 어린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저는 그때부터 천체물리학에 매료되었습니다. 왜 별은 뜨거울까? 라는 단순한 호기심은 저를 도서관으로 이끌었고 매주 물리학과 천문학 책들을 탐독하며 우주의 신비에 빠져들었습니다. 저는 기독교적인 환경에서 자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명한 천문학자 프레드 호일경이 쓴 우주론 책을 통해 기독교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처음 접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책에서 기독교와 성경에 대한 분노를 쏟아냈지만 그 가운데 저의 뇌리에 깊이 박힌 한 문장이 있었습니다. 성경에는 상당한 양의 우주론이 담겨 있다. 이는 실로 놀라운 개념이다. 이 문장은 제 마음속에 씨앗처럼 남아있었습니다. 열여섯 살이 되었을 때 저는 우주의 시작이 있었다는 과학적 사실을 분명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주의 시작이 있다면 우주를 시작하게 한 존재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저는 그 우주적 시작자를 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칸트나 데카르트 같은 철학자들의 책을 탐독했지만 그들의 시공간 개념은 현대 물리학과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세계 여러 종교의 경전들로 눈을 돌렸습니다. 힌두교의 베다, 이슬람의 쿠란, 조로아스터교와 불교 경전까지 닥치는 대로 읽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여섯 해 동안 책장에 묵혀두었던 기드온 성경을 펼쳤습니다. 열일곱 살에 저는 성경을 한 장 한 장 넘기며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프레드 호일이 마지못해 인정했던 그 말이 사실이었습니다. 제가 접했던 세상의 모든 종교 경전들을 다 합친 것보다 성경은 우주의 기원과 역사에 대해 최소 열 배는 더 많고 구체적이며 정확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우주의 네 가지 핵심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마 여러분 모두가 아시는 구절일 겁니다. 요한복음 세 장 십육 절이 아니라 바로 창세기 한 장 일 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서 천지, 즉 하늘과 땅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구약 성경 전체를 살펴보면 우주라는 단어 대신 하늘과 땅이라는 표현이 아홉 번 등장하는데 한결같이 모든 물질과 에너지, 모든 공간과 시간을 포함하는 물리적 실제 전체를 의미합니다. 히브리서 열한 장 삼 절은 더 나아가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라고 선언합니다. 즉, 우리가 감지할 수 있는 이 우주는 우리가 감지할 수 있는 것들로부터 생겨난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놀랍게도 제가 성경을 읽던 바로 그 시기에 과학계에서는 우주의 시작이 있었음을 증명하는 시공간 정리들이 발표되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서른 개가 넘는 시공간 정리들은 복잡한 수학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 결론은 명확합니다. 평균적으로 팽창하는 모든 우주는 반드시 시공간적 시작점을 가져야 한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시공간을 초월한 시공간 밖에 존재하는 어떤 원인자가 우리의 시공간과 물질, 에너지를 창조했다는 것을 수학적으로 증명한 것입니다. 생명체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우주가 반드시 팽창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오늘 밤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있다는 사실 자체가 시공간 너머에 우리 우주를 창조한 원인자가 존재한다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이 정리를 발표한 과학자 중 한 명인 알렉산더 빌렌키는 신앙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증거가 확립된 지금 우주론자들은 더 이상 영원한 과거를 가진 우주라는 가능성 뒤에 숨을 수 없다. 탈출구는 없다. 그들은 우주의 시작이라는 문제에 직면해야만 한다. 그가 말한 문제란 바로 시공간의 시작이 시공간을 초월한 창조주의 존재를 암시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로써 우리는 첫 번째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천문학과 물리학은 우리에게 초월적인 하나님이 존재해야만 한다고 명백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스스로를 무신론자라 칭하는 많은 과학자들조차 우주 너머에 우주를 창조한 어떤 원인이 있다는 사실 자체는 인정합니다. 그들은 그것을 하나님이라 부르지 않을 뿐입니다. 그들에게 그 존재는 그저 우주를 탄생시킨 비인격적인 힘일 뿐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이제 우리는 두 번째 단계로 나아갑니다. 그 창조주가 정말 인격이 없는 힘에 불과할까요? 아니면 우리를 위해 우주를 사랑으로 설계한 인격적인 하나님일까요? 성경은 우주의 시작만큼이나 우주의 팽창에 대해 놀랍도록 많이 이야기합니다. 구약에서만 열한 번이나 하늘을 펼치셨다고 기록하는데 히브리어 원어 나타는 계속해서 팽창하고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놀라운 점은 수천 년 전 성경 외의 그 어떤 책도 우주가 팽창한다고 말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십 세기에 이르러서야 과학은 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성경은 수천 년 동안 홀로 진리를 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허블 우주 망원경이 찍은 사진은 이 사실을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백이십억 광년 떨어진, 즉 백이십억 년 전의 은하들은 서로 뒤엉켜 팔이 찢겨 나갈 정도로 빽빽하게 뭉쳐 있습니다.
하지만 이십억 년 전의 은하들은 서로 충분히 멀어져 안정된 모습을 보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은하들이 서로에게서 계속 멀어지고 있다는, 즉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성경은 또한 예레미야 서른세 장과 로마서, 전도서 등 여러 곳에서 하나님의 법칙, 즉 물리법칙이 변하지 않으며 이 세상 모든 것이 쇠퇴하는 법칙 아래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이 사실들을 종합해 봅시다. 우주는 시공간적 시작점에서 출발하여 변하지 않는 물리법칙 아래 계속 팽창하며 팽창하는 모든 것은 식어갑니다. 이것이 바로 빅뱅 우주론의 핵심입니다. 놀랍게도 성경은 수천 년 전에 이미 빅뱅 이론의 네 가지 핵심 요소를 모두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성경적 모델을 통해 우주의 과거 온도를 예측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과학자들이 실제로 측정한 우주의 과거 온도 값들은 성경적 모델이 예측한 냉각 곡선과 소름 돋을 정도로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성경은 단지 질적인 서술을 넘어 검증 가능한 양적 예측까지 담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우주를 팽창시키는 주된 요인이 암흑 에너지라는 것을 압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야 발견된 이 에너지는 우주 전체의 칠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며 우주의 팽창을 점점 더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암흑 에너지는 생명체가 존재하기 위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정밀하게 조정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만약 암흑 에너지가 지금보다 조금이라도 더 강했다면 우주는 너무 빨리 팽창하여 중력이 가스를 모아 별과 은하, 행성을 만들 시간이 없었을 것입니다. 우주는 텅 빈 공간의 가스만 흩날리는 영원한 암흑이었을 겁니다. 반대로 암흑 에너지가 조금이라도 더 약했다면 중력이 모든 것을 끌어당겨 우주는 거대한 블랙홀과 중성자별 덩어리로 붕괴했을 것입니다. 생명은커녕 원자조차 존재할 수 없는 극한의 환경이 되었을 겁니다. 천문학자들이 계산한 이 정밀도는 십의 백이십이 제곱분의 일분의 오차 범위 내입니다. 일 뒤에 영이 백이십이 개나 붙는 인간의 머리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숫자입니다. 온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입자의 수를 다 합쳐도 십의 칠십구 제곱에 불과합니다.
이 미세 조정의 정밀도는 인류가 만들어낸 가장 정밀한 장비인 중력파 검출기 라이고의 정밀도보다 십의 구십칠 제곱배나 더 뛰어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암흑 에너지를 설계한 존재는 엠아이티와 칼텍의 천재 물리학자들보다 최소 십조 곱하기 십조 곱하기 배 이상 더 지적이고 더 많은 지식을 가졌으며 더 강력한 힘을 가졌다는 뜻입니다. 지성, 지식, 창의력, 힘. 이것은 맹목적인 자연의 힘이 가질 수 있는 속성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직 인격적인 존재만이 드러낼 수 있는 속성입니다. 이 놀라운 설계는 우주 전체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생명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은하단, 우리 은하, 우리 태양, 태양계의 행성들, 심지어 달까지 모든 것이 기적적으로 정밀하게 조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과학이 발전할수록 생명이 존재하기 위해 필요한 조건들의 목록은 점점 더 길어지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는 열일곱 개였던 것이 이천이십 년에는 백사십 개를 훌쩍 넘어섰습니다. 이 모든 조건들이 우연히 충족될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이천육 년 계산에 따르면 그 확률은 십의 오백오십육 제곱분의 일보다 낮습니다. 이는 캘리포니아 복권을 백오십 번 연속으로 매번 단 한 장의 티켓만 사서 당첨될 확률과 같습니다. 사실상 영입니다. 과학적 발견이 거듭될수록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솜씨에 대한 증거는 더욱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물리학자 프리먼 다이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주를 더 깊이 연구할수록 우주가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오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음에 틀림없다는 증거를 더 많이 발견하게 된다. 그렇습니다. 우주의 백삼십팔억 년 역사는 마치 우리 인류의 등장을 위해 한 단계 한 단계 정성껏 준비된 거대한 무대와도 같습니다. 이처럼 압도적인 증거들은 우리를 두 번째 단계의 결론으로 이끕니다. 이 우주를 창조한 존재는 단순히 초월적인 힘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세밀하게 계획하고 창조한 인격적이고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어려운 질문이 남습니다. 바로 세 번째 단계의 질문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이토록 인격적이고 사랑이 넘치는 분이라면 왜 이 세상에는 이토록 많은 쇠퇴와 고통, 악이 존재하는 것일까요? 왜 모든 것은 낡고 병들고 죽어가는가? 이것이 바로 저와 비행기에서 만났던 독일의 양자물리학자가 던진 질문이었습니다.
그에 대한 답은 역설적이게도 바로 그 쇠퇴의 법칙 안에 숨어 있습니다. 첫째, 이 쇠퇴의 법칙, 즉 열역학 법칙이 없다면 생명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별이 빛과 열을 내는 것도, 우리가 음식을 소화하여 에너지를 얻는 것도 모두 이 법칙 덕분입니다. 둘째, 이 쇠퇴율은 절묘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너무 빠르지 않기에 우리는 일하고 창조할 동기를 얻고, 너무 느리지 않기에 죄와 악이 무한정 번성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셋째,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법칙은 우리에게 영적인 진실을 가르쳐줍니다. 성경은 인간이 자유의지로 하나님을 거역한 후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죄의 결과는 더 많은 고통, 더 많은 수고, 그리고 낭비되는 시간으로 나타납니다. 쇠퇴의 법칙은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그 결과를 몸소 체험하게 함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죄를 멀리하고 선을 추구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물리적인 장치인 셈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곧 깨닫게 됩니다. 우리 자신의 힘만으로는 결코 도덕적으로 완전한 삶을 살 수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물리 법칙은 우리에게 선을 향하라고 격려하지만 우리 안에는 그럴 능력이 부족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전능하시고 전지하시며 사랑이 넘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길을 마련해 주시지 않았을까? 이것이 바로 기독교 메시지의 핵심이며 성경이 세상의 다른 모든 경전과 구별되는 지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스스로의 노력으로 이룰 수 없는 구원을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값없이 선물로 주셨습니다. 창조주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심으로 우리의 불완전함을 그분의 완전함과 맞바꿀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우주와 지구, 생명체를 창조하신 것만이 아닙니다. 그 모든 물리법칙과 쇠퇴의 과정까지도 결국 수십억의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그분의 거대한 계획의 일부였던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두 개의 창조 모델을 제시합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쇠퇴의 법칙이 지배하는 이 세상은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악과 고통을 영원히 제거하시는 그날, 이 우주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대체될 것입니다. 그곳에는 더 이상 중력도, 열역학도, 전자기력도 필요 없습니다. 죄와 악의 가능성 자체가 사라진 그곳에서 우리는 지금은 상상할 수도 없는 차원의 사랑과 관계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시편 구십칠 편 육 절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보았도다. 우주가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뿐만 아니라 그의 의로움, 즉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그분의 신실하신 계획까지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오늘 밤 다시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보십시오. 그 별빛은 더 이상 차갑고 멀게만 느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백삼십팔억 년의 시간을 거슬러 당신에게 도착한 창조주의 장엄하고도 세밀한 사랑의 편지입니다. 우주의 시작부터 마지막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바로 당신을 위해 계획되었음을 속삭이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 음성에 귀 기울이시고 당신을 향한 그 놀라운 사랑과 구원의 계획을 온전히 받아들이시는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